인사부터 하고 시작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뮤직웍스 송유빈입니다. 제가 꿈을 꾼다를 부르는데 그 전에 이제 다른 형들이랑 이제 같이 무대 뒤에서 올라가잖아요. 올라가기 전부터 눈물이 맺혀 있었어요. 가사가 너무 슬프고 일단 그 민규가 첫 소절을 부를 때, 그리고 김요한이 이제 그 다음에 가사를 부를 때 이미 저는 눈물이 맺혀 있었어요.
처음엔 나 눈을 감은 것 같던 불빛 하나 보이지 않던 길이었어. 아무리 걸어봐도.
그 친구들도 굉장히 힘들게 연습을 했고 저도 굉장히 힘들게 연습을 했기 때문에 모든 가사가 그 연습생 이야기 같고 뭔가 되게 다 맞아떨어지더라고요. 그래서 눈물이 많이 났습니다. 또 하나 이거 하나 퍼뜨릴 거 있는데 진짜 당황스러운 사건이 하나 있었어요. 어느 순간부터 연습생들이 제 엉덩이를 가지고 놀리는 사건이 있었어요. 도대체 왜 그런지 이해가 안 가지만 프로듀스 X101 3대 엉덩이 대장이 있습니다. 누굴까요? 3대장. 일단 저는 그들의 말로는 1대장이에요. 3대장. 과연 누굴지. 그 친구들이 일단 김요한이 제일 많이 놀렸어요. 지나가면은 아침에 만나면 인사도 안 해요. 인사도 안 하고 와 엉덩이 봐 이래요. 그래서 아니 내 엉덩이가 뭐 어때서 이러면서 보여주면 와 진짜 제가 오리궁뎅이어서 엉덩이가 조금 이제 남들에 비해서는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데 그걸 가지고 많이 놀리더라고요. 김요한께서. 김요한 2대장이에요.
That is America's ass.
너 이거 나중에 꼭 봐라. 진짜로. 엉덩이 1대장, 2대장, 2대장 김요한, 3대장 차준호. 준호가 생각보다 힙이 이게 약간 돼 있어요. 사과 떨어지지 마 비하인드. 그것도 김요한이 문제였어요. 제가 분명히 김요한한테 얘기했어요. 야 우리 이거 진지하게 한번 해보자 했는데 시작하자마자 갑자기 막 부끄러워하면서 그러길래. 근데 되게 귀여웠어요. 요한이랑 했을 때 되게 재밌게 했었고, 네. 아무튼 자꾸 그렇게 수줍어하길래 제가 끝나고 혼냈어요. 너 진짜 혼나. 김요한 혼난다.
라고 얘기했었죠. 여러분들 고마워요. 안녕. 진짜 감사합니다.